2월 13일 토지거래 허가구역 즉시 해제, 앞으로 부동산 시장은 주제로. 둘, 셋. 안녕하십니까. 에이준 조운성입니다.
랍다컴퍼니의 김인섭입니다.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 녹화 기준 오늘 2월 14일입니다.
네.
이틀 전인 2월 12일 서울시에서 약 한 달 전부터 검토하겠다고 했던 이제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일부 재건축, 재개발 지역을 제외하고 즉시 해제한다는 기사가 발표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토허가 해제로 인한 부동산 시장에 미칠 영향과 부동산 전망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먼저 토허가가 뭔지부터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
토지거래 허가 사전적 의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요. 일정 면적 이상의 토지를 거래할 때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의 허가를 받아야 하는 제도를 의미합니다.
네.
이는 부동산 투기 방지와 공공복리를 위한 정책적 수단으로 허가 없이 체결된 계약은 효력이 없다라는 걸 이제 명시를 하고 있죠.
이건 이제 사전적 의미고, 2020년 6.23 대책 때 삼성, 청담, 대치, 잠실을 시작으로 21년 6월 30일에 여의도, 목동, 성수, 압구정까지 추가가 돼서 지금 거의 4년 정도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네. 네.
매년 1년씩 연장을 하면서 4년 동안 유지가 되고 있는데, 단순히 이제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이 됐다는 것만으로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지정이 되면서 여러 가지 규제들이 같이 이제 복합적으로 들어가게 되죠. 어떤 규제들이 있었나요?
토지거래 허가구역에 들어가게 되면은 무조건 허가를 받아야지만 토지를 매매를 할 수가 있다는 거.
그렇죠. 어떤 거래가 있을 때 매도, 매수자 전부 다 허가를 먼저 받은 후에 실질적으로 이제 거래가 이제 성사가 되는 거고, 이 두 번째는 주거로 본다고 하면 일단 실거주 의무가 있습니다.
네. 네.
이 실거주 의무가 있기 때문에 이제 전세를 주는 이런 갭 투자가 불가능해집니다. 그리고 전세에 대한 대출도 막히기 때문에 시장에 전반적인 좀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었는데,
원래 취지는 이 토지거래 허가구역 자체에 이제 많은 투기 과열이 예상되기 때문에 실수요자들만 들어와서 살아라, 이런 느낌이었죠.
네. 그렇죠. 3, 4년 전에 부동산 가격들이 대폭 상승을 했습니다.
네, 코로나를 기점으로 해서 많은 주택 가격의 상승이 있었죠.
네. 네. 그래서 그걸 좀 잡겠다고 서울시에서 지정을 했는데, 초반에는 이제 대장주들 위주로 이제 가격 상승 방어가 좀 되긴 했어요. 잠시.
맞아요.
근데 이게 풍선 효과가 나타나면서 제외 지역으로 투자 수요가 몰립니다.
원래는 이런 동 위주로, 그리고 투기 과열이 의심되는 그런 곳들 위주로 조금씩만 묶어놨던 게 풍선 효과가 일어나면서 지역 전체를 묶는 그런 것까지 생각이 나게 됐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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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제외가 됐던 성동구 지역이 가격들이 상승이 됐고, 실질적으로 가격 방어하는데 큰 이제 효과가 없다는 게 시장의 반응이었고, 그러면서 이제 해제를 한다는 소식들은 계속 있었는데 결국은 해제가 됐고, 12일 날 기사가 발표됐는데 13일 날 즉시 효력을 발휘한다는 그것도 좀 의외.
어제 이제 발표된 기사를 띄워드리자면, 서울시는 2025년 2월 12일 송파구 잠실동과 강남구 삼성동, 대치동, 청담동 등 국제교류 복합지구 인근 아파트 305곳 중 291곳에 대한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을 해제하기로 결정했다라는 요 기사가 나오게 됨으로써
네. 네. 네, 거의 대부분이 해제가 됐습니다.
맞습니다.
네, 강남권의 해제 전과 후 지금 화면이 보이실 텐데,
사진 자체는 잠삼대청이라고 하는 잠실, 삼성, 대치, 청담 요 구역이 해제가 된 요 사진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네. 학군지가 몰려 있고 대규모 재건축 재개발이 예정된 곳은 그대로 유지를 하고, 네, 근데 저희가 좀 주목하는 곳이 두 지역이 있어요.
아, 그게 조금 아쉽긴 해요.
그건 좀 차후에 말씀을 드리고, 일단은 유지되는 단지와 해제되는 단지를 저희가 화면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대치동들은 그대로 다 유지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재건축이 유력하거나 재건축을 앞두고 있는 단지들은 묶여 있죠.
네, 그렇죠. 청담역 쪽에 지금 재건축을 준비하고 있는 단지도 유지가 됩니다.
잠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많은 분들의 숙원이었던 잠실주공 5단지라든지 아시아 선수촌 아파트는 그대로 또 유지가 되고요.
그렇죠.
나머지 이제 뭐 잠실 엘스라든지 아니면 리센츠, 트리마제로 대표되는 엘리트라고 불리우는 그런 3대장은 이제 풀렸고, 미도 크로바로 대표되는 뭐라든지 아니면 래미안 아이파크, 아니면 올림픽 파크 포레온 이런 지역들은 다 해제가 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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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 신축도 있고 이제 엘리트라고 하는 약간 구축의 개념도 있는데, 저는 엘리트 쪽이 조금 관심이 있어요.
네네.
왜냐면 이제 삼성동과 이제 인접해 있고, 종합운동장의 이제 마이스 개발과 삼성역의 국제협력단지 개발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그런 효과들을 충분히 볼 수 있는 지역이거든요.
맞아요.
근데 그 지역이 해제됐다. 상당히 호재일 것 같아요.
일단 조사한 바로 따르면 2, 3일 전에 제가 조사했던 것과 오늘 아침에 조사한 게 차이가 많이 나요.
네. 네.
2, 3일 전 같은 경우만 해도 원래 수준인 직전 거래 수준인 가격이었다면 오늘 아침에 조사한 바에 따르면 일단 매매 물량 자체가 많이 늘어났습니다.
네.
어저께 그리고 그저께 발표가 된 요 이틀 사이에 오늘 매물 나온 것만 한 600건이 넘게 단지 하나에만.
네. 네.
잠실 엘스로 설명을 드리자면 어제보다 오늘 매물 물건이 한 400개가량이 쏟아져 나왔는데 가격이 상승이 많이 됐습니다.
네.
3억 정도에서 4억.
네.
그리고 뭐 미성 크로바로 대표되는 이제 잠실 같은 경우에는 물론 조합원 물건이겠죠.
네.
조합원 물건 경우는 10억 정도 차이가 나서 이제 가격이 상승된 여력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네. 되게 재밌었던 건 2월 10일 오후에 기사가 발표내고 물건이 좀 걷어들였습니다. 오히려 건수가 줄어들었죠. 제가 13일 <clears throat> 확인했을 때.
맞아요.
근데 어제 밤늦게 오늘 오전에 다시 확인을 해보니까 호가가 올라간 새로운 매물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폭발적으로 나왔죠.
이런 점이 주목이 되고, 제가 조금 주목을 하고 있는 것은 청담동의 재건축 아파트, 예전에 삼익 아파트, 청담 르엘 같은 경우는 올해 9월에 입주를 앞두고 있죠. 여기가 해제가 됐습니다.
네.
네, 그러면서 가격을 확인을 해봤는데 재밌어요. 12일 전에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청담 르엘의 34평형, 9평형이 발표 전에는 48억에서 50억 정도의 호가가 올라와 있었는데 발표 이후에 뭐 이제 최고가로 말씀드리면 호가가 68억까지 10억 이상이 오른 호가들로 지금 이제 등록이 되고 있어요. 근데 작년 초 조합원 물건만 해도 84 타입이 30억대 초중반에 거래가 됐었는데 이제 입주를 앞두고 있으면서 이제 40억대가 넘어갔고 이 해제가 된다는 발표 이후에는 이제 뭐 60억대가 넘어가고 있는데 요 현상은 반포 원베일리랑 거의 비슷하다고 봐요. 전세 가격도 확인을 해봤는데 이미 분양 가격에 넘어섰습니다. 네. 청담 르에가 홍실 아크로 삼성 이제 홍실 아파트의 지금 호가들은 제가 같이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가격들이 지금 거의 원베일리랑 맞먹고 있습니다. 평형대를 비교했을 때도 제 평가는 반포보다는 아무래도 청담이 원베일리 뛰어넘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앞으로 상승이 어디까지 올라갈지도 추이가 주목되는 현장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잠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저희가 작년에 찍은 영상 중에 이제 홍실 아파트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얘기를 한 영상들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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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교가 있죠. 네.
예, 그런데 토허가가 풀릴 거라는 생각을 안 하고 얘기를 드렸기 때문에 그런 예측들을 했는데, 토허가 풀림으로써 가격 상승의 여력이 생기면서 이런 효과가 생기게 된 거죠.
네. 네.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던 건 저는 충분히 기본적으로 원베일리 가격들을 맞출 것이고 그 이상 뛰어넘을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지금 분위기는 그렇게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건 해제가 됐을 때 부동산 시장에 미칠 영향들이 이제 많이들 궁금하실 것 같아요. 어떻게 될 건지. 우선 기본적으로 이제 거래를 하는 허가가 필요가 없어졌고 대출에 대한 규제도 완화가 될 거고, 최근 기사 보시면 올해 7월이었나요? 예정되어 있는 스트레스 DSR도 규제 또는 완화를 하겠다고 지금 검토 중이라고 또 발표가 됐어요.
맞아요. 지금 금리 인하도 생각만큼 빠르지 않고, 그다음 부동산 경기라든지 현재 여러 가지 악영향 때문에 경제가 조금 안 좋잖아요.
네. 네. 네.
부동산 시장도 마찬가지고.
네.
그러다 보니까 스트레스 DSR 3단계를 논의하기에는 조금 이른 것 같다 해서 약간 완화하는 쪽으로 가닥이 잡히고 있다고 해요.
네. 그것도 곧 발표가 날 것 같고, 자, 토허가 해제되고 나서 이제 영향들은 첫 번째는 일단 거래가 활성화되는 거는 기정사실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활성화가 될 거라고.
아무래도 허가를 받고 나서 매도하고 매수가 이루어져야 되는 상황과는 달리 자유롭게 매수 매도가 이루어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거래 활성화는 당연하게 따라오는 이치가 되는 거죠.
네. 그렇죠. 거래 활성화가 되고 거래량이 많아지면 또 따라올 게 어쩔 수 없는 가격 상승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집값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것 같고, 주목받고 있는 주변도 풍선 효과로 전체적으로 가격 상승이 받쳐줄 거고, 재건축 재개발에 대한 기대감도 상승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재건축 재개발에 대한 기대감 같은 경우가 지금 묶여있는 단지들 말고도 잠실로 예를 들자면 뭐 장미 아파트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어요.
네. 네.
그런 것들이 언제 될지 모르는 재건축 재개발 때문에 굉장히 저가 저렴하다라고 하는 그런 비교적 저렴한 세대들이었는데 이제 거기조차도 풀리게 되면서 지금 호가 자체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물론 실거래가 찍혀봐야 되겠지만 실거주 요건이 없어짐으로써 아무래도 많은 유입이 생길 수밖에 없는 이치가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재개발 재건축에 대한 기대감이 당연히 상승할 수밖에 없어서 거래량도 많아지는 거고
거기에 따라서 가격도 당연히 동반 상승할 수밖에 없다.
상승이 되는 거죠. 그렇죠.
자, 또 하나가 이제 실거주 목적으로 이주를 하시는 분도 있지만 이제 투자 수요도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토허가 지역으로 지정되어 있을 때는 실거주 의무 또는 기존 주택을 처분해야 되는 조건 때문에 쉽게 이렇게 투자 수요들이 들어오기가 힘들었는데 이제 해제가 되면서 뭐 성동구나 다른 쪽으로 눈을 돌리셨던 분이 다시 강남 쪽이든 잠실 쪽이든 이쪽으로 다시 투자 수요가 몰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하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지역별로 조금 온도차가 다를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3월에 개학을 앞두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그래서 학군지 위주의 해제된 지역 쪽으로 거래량이 좀 빠르게 늘 것 같고, 그 이후에 나머지들도 조금 평균적으로 이제 거래량이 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는데, 저희가 아시겠지만 저희는 서울권에 있는 하이엔드 주택들 중심으로 많이 설명을 드리고 있잖아요. 이제 지금 말씀드렸던 건 뭐 대장주 아파트, 그냥 기본 일반 아파트들에 대한, 네.
대단지 아파트들을 위주로 말씀을 드렸죠.
네. 근데 이 토허가 제외가 되면서 하이엔드 주택에도 영향을 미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일단 투자 목적으로 가지셨던 분들이 집을 처분하지 않고도 옮길 수 있는 수요가 생긴다든지 아니면은 비슷한 가격에 형성되어 있던 것들이 처분함으로써 하이엔드 주택으로 눈을 돌릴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생길 거고요.
네. 네. 예를 들자면 이제 나인원 한남을 소유하고 계신 연예인분이 있으시죠.
아, 네네네. 네.
이제 그분이 청담동에 이제 계약을 한 게 있는데 아직 입주는 전입니다. 근데 여기 입주를 하시려면 나인원 한남을 처분을 하셔야 돼요.
처분을 하셔야죠.
그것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는데 이제 그럴 필요가 없어지게 된 거죠.
그 고민이 해결됨으로써 이제 조금 더 운신의 폭이 좀 넓어졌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자산가 분들은 뭐 지금 이제 나인원 한남이나 더힐을 소유하고 계신 분들은 사실 그냥 두고 싶으시거든요.
뭐 증여 목적이라든지 아니면 그냥 가격 상승의 여력 때문에 조금 처분하시기 꺼려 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네, 가격이 더 상승할 수도 있으니까. 네네. 그렇기 때문에 신규 분양을 하고 있는 현장을 가고 싶어도, 강남에 다시 입성을 하고 싶어도 그 문제 때문에 조금 망설였었는데,
더군다나 거래량에 받쳐주지 않으니까 또 쉽게 처분을 못하는 경우도 있었고.
그렇죠. 네. 그런 부분이 해결되면서 신규 분양을 하고 있는 하이엔드 품에도 좀 좋은 영향을 미칠 것 같다. 한동안 경직되어 있던 이런 사업들이 활성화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희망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저렇게 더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또 뭐냐면, 지금 앞서서 청담 르엘을 이제 물론 호가지만 가격이 이미 100억대가 넘어가요. 호가 자체가.
네.
그럼 그 100억대와 하이엔드의 100억대는 또 이게 느낌이 다르거든요.
그렇죠.
하이엔드의 100억대를 선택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거든요.
그렇죠. 투자 목적으로 청담 르엘이나 홍실, 그러니까 아크로 삼성을 매입을 하셔서 이걸 뭐 전세를 주시고 그 금액으로 나는 좋은 단지, 하이엔드 주택 단지로 이제 옮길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거죠.
맞아요.
그와 더불어서 이제 토허가가 있으면 이제 시행사에서 새로운 사업을 진행하기 좀 힘들었습니다.
맞아요. 원래 토허가가 있음으로 해서 그 지역의 시행사들이 시행을 하기가 어려운 이유가 토지 매입을 할 때 대출이 안 나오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전적으로 뭐 사내 유보금 가지고 혹은 사업비만 가지고 토지를 매입을 해서 사업을 진행을 해야 됐었는데, 이제는 토지 매입부터 해서 어떤 대출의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사업을 할 수 있다.
네. 진행을 했어요. 그렇죠.
이런 것도 생겼고.
자금의 흐름이 조금 원활해졌기 때문에 조금 기대할 만한 새로운 현장들도 소식이 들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물론 지금 예정되어 있는 단지들은 적긴 해요.
네.
공급이 현저하게 부족하긴 합니다. 하지만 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풀림으로써 어떻게 될지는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렸는데 우리나라가 정국이 조금 어지럽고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당장 이 토허가가 해제되겠다고 해서 부동산 시장에 얼만큼 영향을 줄지는 저희도 좀 추이를 더 보긴 해야 되겠지만, 단 이틀 저희가 느껴본 바로는 문의도 상당히 많아졌고 거래량도 많이 늘어날 것 같다는 그런 기대가, 문의가 엄청 많아졌으면 그럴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따라서 네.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해제가 됨으로써 거래량이 살아나면 그 안에 유동자금이 풀릴 거고, 유동자금이 풀리면 당연하게도 가격의 상승이 오는 건 필연적입니다.
네. 네. 사업을 망설였던 시행사, 시공사들도 새로운 사업들을 좀 시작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건설업계에도 좋은 영향인 거고 부동산 시장에 좋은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물론 예전처럼 이런 이제 규제가 좀 완화가 되면 이제 투기 수요들이 좀 몰릴 수가 있어서 가격이 또 높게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맞아요.
그때 되면 또 다른 규제가 생길지는 모르겠지만.
국토부에서도 이건 인정했어요. 투기 수요가 몰릴 시 언제든지 다시 지정을 할 수 있다라고도 발표를 했기 때문에 좀 지켜보면 <laughs> 뭔가 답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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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한동안 이제 거래되는 것들이랑 분위기를 다시 한번 살펴본 후에 추가적으로 영상을 한번 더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쯤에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